일월 이십일일을 여는, 어, 첫 시간을 여는, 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어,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사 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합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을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으므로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담이 그의 아내 이름을 하와라 불렀으니 그는 모든 산자의 어머니가 됨이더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은 모르고 있는 것, 인간의 근본이란, 어, 제목입니다. 어, 우리가 인간이, 어, 다른 거는 많이 알고 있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 참 뭐 거의 대부분을 알고 있죠. 그런데, 어, 한 가지를 진짜 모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나중에 다른 인생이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인간의 근본입니다. 오늘 서론을 읽습니다. 많은 사람이 인간의 근본을, 어, 모르고 있습니다. 왜요? 배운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인간의 근본에 대해서 가르치는 곳은요, 아무데도 없습니다. 오직 성경에만 이 내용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나오는데요, 창세기 삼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에 보니까 인간에게는요, 끊임없이 고통이 올 것이다. 이유가 뭘까요? 인간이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는데, 근데 이것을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앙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니까 그때부터 인간의 형상을, 근본적인 형상을 빼앗긴 것입니다. 그때부터 인간은 네피림의 그 문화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때부터 성경에는 뭐냐니까 바로 그때부터 바로 인간이 참 우리가 듣기에는 이렇게 좀 뭡니까? 뭐 별로 좋지 않겠지만 인간을 마귀의 자녀라고 그렇게, 어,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연히 뭡니까? 뭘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전부 다 궁극적으로 마귀를 섬기는 짓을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우상숭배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우상숭배하면요, 하나님이 우상숭배하는 것을 가장 싫어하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그것 때문에 어떤 마음의 여러 가지 짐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여러 가지 뭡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그런 어떤 뭡니까? 저주와 재앙이 계속 들이닥치고, 세상에서는 그걸 우환이라고 말해요. 우환. 근심거리라 말이죠. 근심거리. 근데 인간이 아무리 아무리 해도 그냥 근심하는 정도밖에 못합니다. 그 근심거리이기 때문에 그냥 근심하는 정도. 그런데 근원적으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인간은 알지 못하고 인간에게는 아예 그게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 영적 문제가 오는데, 이 문제 때문에 질병도 오고, 이 문제 때문에 가정의 여러 가지 어떤 사회의 문제도 오고 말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옥 같은 인생을 살다가 결국 지옥 갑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운명을요, 후대에게도 그냥 그대로 전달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내용인데, 이게요, 우리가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죠. 지금 이렇게 역사하는 흑암 권세가 세상을 완전히 장악하고 있다. 그걸 우리가 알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부터 진짜 이걸, 이걸 증거하는데 우리는 지금부터 결단하고 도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강대국입니다. 강대국. 강대국은 뭡니까? 우리가 강대국을 보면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고 힘도 파워도 대단하고 영향력도 대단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막 어마어마한 그런 나라를 우리가 강대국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강대국 됐다고 말하지만 사실은요, 어림도 없습니다. 사실은요. 그런데 이 강대국을요, 흑암 권세가, 흑암 세력이 완전히 조용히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대국들이 계속해서 전쟁을 일으키고, 그리고 뭐 전 세계를 뭡니까? 오히려 하나님은 전 세계 복음 전하기를 원하는데 이 복음이 아니고 말입니다. 여러 가지 뭡니까? 원망과 여러 가지 뭡니까? 우리 분노와, 그죠? 어떤 적개심과 이런 것들을 강대국들이 먼저 나서서 이걸요, 퍼뜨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이 서시려고 먼저 부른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그런데 이 사람들이 오히려 강대국의 노예가 되고 포로가 되고 속국됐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지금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에게 먼저 불러가지고 말하면 이 전 세계에 복음을 전가하는 거기에 증인으로 서시려고 불렀는데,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인데, 그런데 하나님이요, 이렇게 부른 이 유대인들이요, 그만 이 복음을 잘 모르니까 사단에게 완전히 속아버립니다. 이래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이 바로 이스라엘만을 위한 하나님인 줄 알고 이스라엘의 유일신으로 착각하고 자기들 속에 정말 하나님의 진짜 계획은 놔두고 말입니다. 그냥 자기들의 우월감을 가진 선민사상에 빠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뭡니까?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겠다 약속했는데, 그런데 이 메시아를 육신적으로 강대국을 물리치고 그냥 육신적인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그런 메시아로 이 사람들이 틀린 언약을 붙듭니다. 아무리 가르쳐줘도 이게 안 되어지니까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이 유대인들을 건드리는 겁니다. 망할 수밖에 없단 말입니다. 이래가지고 이 유대인들이 앞에도 나왔지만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고 지금요 그 역사적으로 볼 때 유대인들이 전 세계의 뭡니까 후대들이 흩어집니다. 그, 그게 하나님의 계획인데 아직도 그걸 모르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리고 강대국이 강대국이 되거나 유대인들이 지금요 세계에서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하는 이유는요 그 안에 지식인들이 너무 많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 사단이 결과적으로 지식인을 장악하니까 지식인들이 복음을 모르게 되니까 뭐 때문에? 지식 때문에. 자기들 가진 지식 때문에 복음을 모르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뭡니까? 오히려 복음의 반대쪽에 영향을 가지고요 세계의 막 불신앙 문화를요 급격히 이거 퍼뜨리는데 쓰임받는 게 바로 지식인들이다 말입니다. 이래가지고 역사에도 보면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뭡니까? 우리가 때때로 뭡니까? 이 기독교에 반대하는 지식인들이 떼를 지어가지고요 그룹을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이 복음의 흐름에 뭡니까? 반대를 하고 반대 정도가 아니고 아예 뭡니까? 대적을 하는 일들이 우리 뭡니까? 역사에는 많이 일어납니다. 이게 여러분 우리가 다 좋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필요한 것들입니다. 우리 지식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어떤 파워도 그렇고 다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근본을 모르면 그러면 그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요 오히려 복음에 반대되는 데 쓰임받는 그런 도구밖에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요 복음을 제대로 알고는 영 점 일 퍼센트 사람들이 현장에서 서밋이 되기를 원한다. 이 사람들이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바꾸기를 원하는 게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바울은 뭡니까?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뭐라 합니까? 바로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바로 능력이라 하거든요. 바로 헬라인도 마찬가지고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하나님은요, 이 구원의 능력, 이 복음의 능력 가진 자들을 통해서 뭡니까? 전 세계 살리는 일들을 지금 하시고 계신다. 거기에 자기를 부르시니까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합니까? 우리도 정말 이것 가지고 우리가 이거 뻐기거나 자랑하거나 우리가 교만하게 할 게 아니고요. 정말로 겸손하게 우리가 이 인간의 근본, 이 인간의 근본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 이 인간의 근본에서 나오는 구원의 길 되신 그리스도, 이 복음을요, 여러분이 정말로 어, 신실하고 여러분이 겸손하게 증거하는 그런 어, 여러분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직 복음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고 오직 복음을 위해서 우리 인생을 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